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지니지니 TV 김우진입니다. 오늘은 8비트로 녹아웃 맵을 플레이해 볼 건데 좀 이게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게 없구나. 아, 이걸 부셔야 돼요. 근데 간단해요.
간단해요.
두 방이면 됩니다. 깨꼬닥. 도망쳐! 아, 이게 아닌데. 로사 도망치면서 공격하려고. 또 발리 공격에 맞으려고 하니까 또 도망치는 거 봐. 아, 뭐야, 델 여기에서도 튕기잖아. 공격이 되는 데에서도. 아! 뭐야! 뭐야, 너 혼자! 아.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인데?
게임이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? 패배했어요? 다시 두 번째 판 시작. 설명을 해줘야죠.
바로 궁 깔아주고. 아, 이거다, 이거! 이거다, 이거! 점프트를 타고 도망치는 거, 이거. <laughs> 요거, 내가 알기엔 누군데. 아! 아, 됐다. 띵.
이번엔 승리.
뜻.